은혜로운 주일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복된 한날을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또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하루하루 시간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월요일 아침에 사사기 17장 1절로부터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 묵상의 시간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에도 명암이 교차되어 오는 것을 보게 되지요. 특별히 구약시대 선민 이스라엘의 역사에 있어서 율법의 창시자였고 또 출애굽의 영도자였던 모세가 지도했던 광야 시대, 그리고 가나안의 개척자 여호수아가 지도했던 그 시대에는 비교적 하나님의 율법과 질서가 지켜지면서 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희망적인 역사가 전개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죽고 난 다음부터 사무엘이 등장하기까지 약 300년 정도입니다. BC 1400년에서 1100년 정도까지 그 300년 동안은 이스라엘 선민의 역사에 있어서 가장 불행한 시기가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대부분 우리가 사사기를 지금 공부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만은 사사시대의 역사, 사사기의 그러한 흐름을 보면 아, 사사가 나타났구나, 야, 참 좋구나, 참 잘하구나, 이런 얘기를 우리가 잠깐은 할 수 있어도 대부분의 시기가 사사가 나올 때까지는 남의 민족 아래 고통받고 압제당하고 괴로움을 당하고 노예 생활하는 그런 모습이 됐다는 거지요. 아주 불행한 시기였습니다. 자, 오늘 본문 6절 말씀에 보니까 한 가지 유의해서 봐야 될 말씀이 있어서 이 말씀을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예, 겉으로 볼 때는 백성들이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았습니다. 자기 소신에 따라 행동할 수 있었으니 자유를 만끽하며 행복하게 살았던 것처럼 말할 수 있어서 내용은 실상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 한 단어에 주목하고 말씀의 묵상을 진행하십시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를 따갑게 수용해야 될 줄 압니다. 여러분, 이건 어떻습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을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고 하는 모습은 우리 속에 없습니까? 그 당시에 이 모습이 나타났기에 지금 사사기는 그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에 에브라임 산지에 사는 미가의 집안 이야기부터 시작됩니다. 이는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나타나는 신앙적인 분위기를 엿보게 하지요. 그런데 6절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라고 하는 말이 지금 나옵니다. 사람마다 남의 눈치 안 보고 간섭 안 받고 자기 주관 따라 소신대로만 살 수 있다면 나무랄 데 없이 좋은 세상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생활까지 그렇게 자기 소신대로 한다는 거, 이건 조금 아니올시다. 사람이 만일 신앙생활을 자기 소견대로 한다면 그 신앙의 대상이 자기 자신이라는 뜻으로 매우 건전하지 못하고 잘못된 모습을 보여주는 일이 될 수 있기 까닭입니다. 자, 미가의 집에서 일어나는 일련의 사태를 보면서 우리가 이것을 살펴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첫 번째는요, 하나님보다 우상이 더 드러나는 모습이 나왔고요. 또 하나님의 이름을 지멋대로 도용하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 미가라는 사람이 자기 어머니 재산 중에 은 1100을 훔쳤습니다. 그리고 그 훔쳤다고 두려워서 나중에 자백을 하지요. 그 미가의 어머니는 아들에게 용서한다고 하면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그 다음에 하는 말 좀 보세요. 그 아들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던 모습이 나옵니다. 아들을 위하여 우상을 만듭니다. 이 말씀을 비루어 볼 때 정상적인 신앙의 사고를 가진 사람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우상을 만드는 거 10계명에 1계명, 2계명을 범하는 것이잖아요. 마땅히 저주받을 일인데 미가의 어머니는 그런 일을 하고도 오히려 여호와의 이름으로 자식을 축복하고 그 다음에 하는 짓이 우상을 만들었다. 사람들의 영적 상태가 무뎌지면 죄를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죄를 지으면서도 당연히 당당하게 이게 옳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모습도 나타나지요. 오늘 미가의 어머니의 모습이, 미가의 집안이 지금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했다 하는 말이 나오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은 분명한데 거기 보니까 돈 가지고 우상을 만들어서 아들을 위해서 또 우상을 만들었다.
그리고도 잘했다. 이게 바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고 하는 말의 내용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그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법도가 완전히 무시되고 있는 모습으로 자기 소견대로 살아갔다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는 겁니다. 5절 말씀에 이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제사장을 삼았다. 떠돌이 소년, 레위 소년 하나가 미가의 집에 왔을 때 미가는 자기 아들 중 하나를 제사장으로 세운 일이 마음에 꺼리던 중에 마침 제사장 지파인 레위 소년을 만났으니까 크게 기뻐하면서 자기 집 제사장으로 덜컹 세웁니다. 10절 말씀에 보니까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하여 나를 위하여 아비와 제사장이 되라. 12절과 13절에 미가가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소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거했다. 그러면서 미가가 말하기를 레위 사람이 이제 내 집의 제사장이 됐으니까 하나님이 내게 축복하실 거야. 지 멋대로 하나님의 종을 세워놓고 그 멋대로 하면서 그 멋대로 세운 하나님의 종이 지 가정을 축복할 줄로 알고 있는 이 멋대로 되어지는 이 신앙이 잘못됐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의 신앙입니까? 아니면 자기가 편리한 대로 하는 신앙이고 자기 생각대로 하는 그러한 잘못된 모습의 신앙입니까? 오늘날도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 속에 이런 엉터리 같은 모습으로 제멋대로 오늘 아니 정확히 성경적으로 말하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라고 하는 모습으로 신앙생활 해가는 사람들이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아침엔 우리의 모습 속에 나도 내 소견대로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런 모습은 없었던가 돌아보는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내 생각대로 사는 건 없었던가 살펴보되 신앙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